뿌꾸.
네, 에어프라이기 180도에 5분 돌리. 아니.
몇 개 문을 여나 봐.
아, 예, 11시에.
아까 몇 번씩 왔다 갔다 했는데 그냥.
아, 네.
아니요, 바로 돼요.
저 아빠님 단팥 두 개.
네.
네. 네. 감사합니다.
이거 한 번에 구워요?
씨앗 볼로 2개 주세요.
네, 손님 드실 거예요?
네네. 아니, 먹고 갈 거예요.
네. 어서 오세요. 네, 아버님.
어서.
해드릴게요.
그럼 너 하나 먹고 언니 하나 2개 주세요.
네. 에어프라이기 있으세요?
예, 예.
네, 에어프라이기 180도에 5분 돌리시면.
손님 주문하실 건가요? 아니에요?
우리는 다 꼭대기.
네.
주세요.
씨앗 두 개 주세요.
네, 손님.
네.
아니. 난 안 먹어.
저는 원래 별로 안 좋아해요.
네. 다른 때가 있었어요.
그래서 나는 그거 별로 좋지 않아.
아니, 저 장수가 세 번째 나왔어?
아니, 이번에.
네. 뜨거우세요.
천천히 뜨거워요. 지금 드시면 안 돼.
음.
지금 아니야.
손님 소개드려요. 씨앗 두 개 포장하실 거예요?
자, 갑시다.
네. 금방 나와요.
뜨거우세요.
저희 거예요?
네.
두 개 포장이세요.
네. 두 개 나왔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